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레알 마드리드에서 실망스러운 모습을 거듭하고 있는 가레스 베일 선수가 최근 스페인의 현지 매체로부터 태도 문제로 비난 세례를 받았습니다. 일단 가레스 베일 선수는 토트넘 핫스퍼에서 6년 동안 통산 203경기 출전 56골 58도움을 기록, 특히 마지막 시즌은 거의 가레스 베일 혼자 힘으로 토트넘을 캐리하다시피 하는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선수에 이미 도달한 활약을 펼치는 모습을 보여줬고 2013년 레알 마드리드로 이적하면서 월드 클래스 반열에 올랐던 선수인데요. 하지만 레알 마드리드에서 마지막 두 시즌 동안의 성적이 급격하게 하락함에 따라 결국 방출 명단에 올라가기에 이르렀고 2020년 토트넘 핫스퍼로 임대 이적하여 시즌 20경기 출전 11골 2도움 굉장히 좋은 활약을 펼치면서 자신의 실력을 증명한 뒤 레알 마드리드로 돌아왔지만 다시 레알 마드리드에서는 올 시즌 3경기 출전 1골에 그치는 등 온갖 부상과 부진이 겹쳐 축구선수로서 팀에 아무런 역할을 해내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가레스 베일 선수는 온갖 스페인 매체들로부터 레알 마드리드가 절대로 계약을 연장하지 않을 선수로 손꼽히고 있는데 스페인 현지 매체인 스포르트에서는 코파델레이 16강전 엘체와 레알 마드리드 간의 경기에서 보인 가레스 베일의 태도에 대한 문제를 제기하고 나섰습니다. 레알 마드리드에서 가레스 베일의 시간은 거의 끝나가고 있다. 이 웨일즈인은 레알 마드리드가 엘체와의 코파델레이 경기에서 마르셀로의 퇴장으로 한 명이 더 적은 상태로 8강 진출을 위해 경기를 할 때 끊임없는 농담을 데포르테스 쿠아트로의 카메라에 포착됐고 부심은 가레스 베일을 벤치에 앉히기 위해 주의를 기울여야만 했다. 이 웨일즈인은 레알 마드리드가 어려운 경기를 치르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건방지고 유머러스한 태도를 보였지만 그는 경기에 참가하지 않았다. 한편 레알 마드리드 팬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선수 중 두 명인 이스코와 에당 아자르가 마르티네스 발레로 경기장에서 팀을 위해 뛰었고 레알 마드리드 복귀를 완료했다. 라면서 가레스 베일 선수가 레알 마드리드의 경기에 집중하지 않고 잡담과 농담 따먹기로 시간을 보냈고 부심에게도 주의를 들었을 정도로 정도가 심했다면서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사실 가레스 베일 선수는 이전에도 경기장에서 마스크를 뒤집어 쓰고 숙면을 취하는가 하면 손으로 망원경 모양을 만들어서 장난을 치는 등 그의 경기장에서의 행동에 많은 논란이 있어 왔고 경기장 밖에서는 골프에 대한 애정과 열정을 자주 드러내면서 하라는 축구는 안하고 골프만 하냐는 등 축구에 대한 열정을 크게 느낄 수 없는 행동을 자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많은 비판을 받고 있고 그의 주급 수준 역시 레알 마드리드 같은 거대 클럽조차도 감당하기에 벅찬 한화 약 9억 원 규모의 주급을 수령하고 있기 때문에 가레스 베일의 계속되는 기행과 프로답지 못한 본업에 충실하지 못하는 태도는 많은 레알 마드리드 팬들의 비난의 목소리를 키우고 있습니다. 사실 가레스 베일 선수는 토트넘 핫스퍼에서는 프리미어리그 올해의 선수상을 받는 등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선수로 인정받았고 레알 마드리드에서는 챔피언스리그를 4차례나 우승하는 등 축구 선수로서 이룰 수 있는 커리어는 남부럽지 않게 이룬 선수인데요. 하지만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가레스 베일 선수는 아직 32살밖에 되지 않았고 최소 4, 5년은 최고 레벨에서 경쟁할 수 있고 더 많은 것을 이룰 시간이 아직 많이 남아있는 나이인데 가레스 베일 선수의 계속되는 이러한 프로답지 못한 모습은 베일 선수의 하락세를 더욱 가속화시키게 만드는 요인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토트넘 핫스퍼 입장에서도 가레스 베일 선수가 어쨌든 토트넘에서는 활약도 좋았었기 때문에 복귀설도 한 번씩 나오고 있는데, 가레스 베일 선수가 계속해서 이러한 태도를 보이는 선수로서 시즌을 마무리하게 된다면 베일 선수의 복귀는 사실 토트넘으로서는 생각을 안 하는 편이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